어, 제, 그 대동아 전쟁을 할 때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부터 일본 군국주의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종교 어, 탄압을 한 것입니다. 그럴 때 일본의 그 제국주의의 권한을 강화시키는 그 국가 정책에 에, 한국 조선교회가 편승을 해서 굴복을 한 것인데, 에, 그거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지만은 현재 상황도 비슷합니다. 지금 친중 친북 정권이 부정선거를 분명히 했습니다. 근데 부정선거를 사 일오 총선하기 일, 그 전에 그 예배 통제에 들어갔다는 것이에요. 날짜가. 그래서 박원순 이재명이가 예배를 강제적으로 어, 못 드리게 한 거는 사 일오 부정선거 삼 일 전인 부활절 날부터 어, 교회를 예배를 못 드리게 해서 그 당시 일 년 전에 이분의 일이 서울시 이분의 일이 예배를 안 드렸다, 이렇게 그때 보도가 나온 적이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. 이 모든 신사참배보다 더 큰 이 예배 폐쇄하는 그 교회들의 죄는 그 독재 정권을 만들고 국민들의 주권을 찬탈하는 부정선거 획책자들의 부역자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예배를 안 드리는 것 자체가 부정선거를 어, 감싸기 위해서 예, 교인들 모이지 못하게 하기 위한 정책적인 정치적인 수, 수단이기 때문에 이걸 정치적으로 독재 정권하는 걸 에, 방해받지 않고자 하는 것을 알고 우리 교회들은 이 독재 정권을 타도하는 데 힘을 써야지 되는데, 자꾸만 교회가 예배 드려야 된다라고만 생각을 하면은 해답이 없어요. 여기 키는 부정선거입니다. 부정선거를 덮기 위해서 예배 탄압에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. 예배를 괴롭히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이들은 정권을 도적질 탈취하기 위해서 방해 세력인 교회를 무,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것이지, 이거를 정치적으로 봐야 되지 종교 탄압으로 보시면 안 되고, 인간의 투표 주권, 민주주의를 파괴해서 찬탈하기 위한 행동으로 가장 거세게 항거하는 기독교 세력을 어, 탄압하려고 하는 수단으로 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 부정선거가 어, 예배 탄압 그리고 예배 못 드리게 하는 핵심적인 그 요인이라고 보고요. 그 부정선거가 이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인쇄기로 돌려가지고 통가리를 한 게. 그래서 이거를 드러내야 된다고 봅니다. 근데 목사님들이 정치인들의 죄악은 아무 소리를 안 해요. 정치인들이 큰 죄 지을 때 강단에서 교회에서 교회 발전만 얘기하지 죄 짓는 거를 하나도 얘기를 안 해요. 그리고 교회 봉사 안 하는 건 죄라고 하면서 부정선거 하는 건 죄인데도 그런 언급을 하나도 안 하는 이렇게 어, 그 수준이 지금 안 된 상태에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미국의 그 독립정신, 미국의 그 민주정신, 독립운동했을 때 영국으로부터 독립할 때 에, 그렇게 정치인들이 나쁜 짓을 하면 우리 세금 낼 수 없다 이러면서 교회들이 독립운동에 들어갔었어요. 그러면 미국 독립운동 당시에 미국 교회들이 했던 것처럼 독재 정권이 에, 그 국민들을 종살이 시키려고 하면 우리에게 주권을 뺏어가고 참정권을 박탈한다면 미국 땅에 있는 영국 국민들은 독립해야 된다. 세금 못 낸다. 이렇게 항거를 했거든요. 미국 국민들은 이백 년 전에. 지금 주권을 찬탈하고 부정선거를 하면 우리 세금 걷지 마라. 너희들 우리에게 세금 거둘 자격 없다. 이렇게 저는 미국의 건국정신을 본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항거해야 되되 예배, 예배만 사수할 게 아니고 부정선거를 알리고 부정선거의 비리를 온 천하에 전파하는 것이 교회를 살리는 것이다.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